헤드리스의 쉐입이 보시기에 어떠신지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근데 편하게 진짜 말씀해 주세요. 왜냐면 저희 모든 의견을 지금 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존나 못생겼어요.
Enos Cray.
안녕하세요, 락스타규짱입니다. 저는 지금 합정에 와 있고요. 헥스랑 그랩더 기타에서 뭔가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초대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겁나 많이 오는데 상남자는 원래 우산 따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액션 캠을 처음 꺼냈는데 이게 방수가 된다고는 하는데 아이씨 새 건데 씨. 그리고 나름 제가 또 컨셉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입고 나왔냐? 보이려나? 이런 보이려나? 아 쉣. 예, 촬영 복장 그대로 입고 나왔고요. 예, 이러고 집에서부터 이러고 걸어왔어요. 어디로 가야 되냐. 그래도 한번 와봤다고 그랩 더 기타 길은 잘 찾네요. 아, 여기 있네. 찾았다. 자, 그럼 올라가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여기 보시면 그랩 더 기타 아카데미 헥스 기타 체험 이벤트부터 피자쌤이랑 우리 핵과장님이랑 뭐 하네요?
안녕하세요, 기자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이런 거 준비해 주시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선은 밖에다 꽂아놓겠습니다.
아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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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인플루언서 왔습니다. 예, 락스타 규짱입니다. 오, 지금
와, 내 쿠팡이 왔다.
내 여자친구 왔다. 내 여자친구. 나 진짜 이러고 왔어요.
더 하고 다니신 적도 많으신데?
예?
더 하고 다니신 적도 많으시죠?
아니 사람들이 미친놈처럼 본다니까요? 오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헥스의 이제 신모델들 프로토타입들 모아놓고 이제 연주를 인플루언서 분들 오셔갖고 지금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테스트요?
네. 그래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카메라 이거 돌릴 수 있나?
예.
야, 돌릴 수 있나?
예, 저기 정마토 보이네요.
네, 정마토님 그리고
<laughs> 예, 저기 정마토 보이고.
다음은 쪼맹님 옆에 계시고요.
아, 나 일단 이 형님한테 너무 많이 삐져 있어가지고 일단 좀 이따 인사 받을게요. 이 형님한테는.
오케이. 그다음에 옆에 주님 옆에 계시고 그 옆에는 이제 제가 납치할 첫 번째 사람 <laughs> 라이네라님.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라이넬라님. 아유, 이거 실물로 보니까 또 새롭네요. 예.
그리고 베이지님.
아, 베이스 누나는 우리 저번에 같이 어디 쌍문역에서 예, 담배 한 대 피면서 이렇게 좀 친해졌거든요.
맞아요. 네?
내가 알기로는 흡연을 안 하신다라고 그때 그랬어요?
맞아요. 저 비흡연자예요.
아, 아니에요?
모르시는 게 있나 본데?
계신 핵과장님.
아이고, 핵과장, 예, 저희는 한번 뵀습니다, 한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뵀어요. 공연장에서 한번 뵈고.
예, 공연장에서 한번 뵀습니다. 예.
아, 언제 또 그런 기회가 또 있었었군요.
네, 있었죠.
예, 우리 마토 공연 때 한번 봤었죠, 근데. 예. 우리 핵과장님도 보고, 혹시 우리 차찬우?
차.
차장님.
아, 네.
아, 이분이셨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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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내가 오늘 얼굴에 헥스 분장하고 올려다가 도저히 그건 못 참겠어서 내가 그냥 왔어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저는 직원입니다.
아, 직원이에요? 나 그거 본 거 같은데? 혹시 그 기타 배우러 가지 않았어요? 뭐, 기타, 아, 그거 아니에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실수.
그리고 우리 기타 잘 치시는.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직원입니다. 네.
아, 직원이세요?
네.
아, 기타보다 얼굴이 더 잘생겼어. 와, 저 존나 잘생겼다.
텐션 뭐야?
지금 여기는 지금 줄쟁이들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아, 저희는 이미 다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이제 본인만 남았습니다.
아, 저요?
예. 촬영은 내가 해줄게.
저 자리에 앉는 자. <laughs> 무게를 견뎌라.
무게를 경계사.
기타를 치려는 자는 무게를 견뎌라.
오, 나 이러려고 온 거 아닌데?
아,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프로토타입들이거든요.
아, 이게 프로토타입이에요?
네, 아직 이제 공개가 안 된 상태의 악기들이고, 이제 이 악기들 연주를 하고 피드백을 계속 받는 과정에 있어서 오늘 오신 김에 또 직접 한번 연주를 해보셔야죠.
아. 아, 일단은,
얘가 그냥 간판이 될 친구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디자이너 지금 있어요? 디자이너, 이거 누구예요, 이거? 오! 방금 진심이 나왔죠? 어우, 유도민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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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가 제일 늦으셨네. 예.
아이, 면 먹었습니다. 예.
아, 저 나와도 돼요? 예?
나와도 돼요? 안녕하세요.
너 그럼 안 나오게?
나 나와도 돼?
나와도 되지. 나와도 되지.
아, 약간 금지구역인 줄 알았어.
얘는 우리 작업실에서 유일하게 벌레 먹은 애예요. 진짜 벌레 먹었어.
마른 벌레, 마른 식용, 식용, 식용.
진짜 벌레 먹었어.
식용. 근데 그거 먹다 보니까 맛있더라.
아니, V 하지 마세요. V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무슨 일이시죠?
쪼맹님을 이렇게 따로 부르는 이유는 내가 DM을 졸라 했어요. 안 봐.
거기 프로필에 써져 있는데 DM을 잘 못 봅니다.
네.
메일로 연락 주세요.
그래, 잘 못 본다 그래서 난 올 줄 알았어요.
네.
그래.
아, 그래요?
네. 올 줄 알았는데 요즘 근황 어떻게 되세요?
오늘 봤잖아요. 근황은 이제 좀 이따 보시면 아실 텐데 기타 개발에 좀 참여를 해서 인도네시아를 다녀왔습니다.
어? 현지 다녀오신 거예요?
네, 현지 다녀왔어요. 공장 다녀왔어요.
그러면 지금 헥스랑 같이 뭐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아티스트 모델이 나올 거고요.
어? 시그니처 모델?
네네, 저기 전시돼 있는데 인도네시아 가서 스콜 맞고 <laughs> 네, 스콜 맞고 쉽지 않았습니다.
네. 아, 스쿨 맞았어요? 네. 아, 안 날라가셨네.
아, 날아갔다가
사실 쪼맹님은 제가 옛날부터 봐왔던 유튜버 분이시고 이렇게 보니까 되게 친밀감 있고 되게 친근해가지고 잘 받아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동네가 좀 가까워가지고 조만간 같이 좀 이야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쪼맹님 실제로 보면은 진짜로 친절하고 되게 좋으신 분이세요. 헥스의 피크 여기 이렇게 좀 있거든요? 엄청난 연주가 지금 시작됐어요.
진짜 칠한 분위기가 연출이 됐네요.
헥스가 이거는
옥정이는 있잖아.
테크 챌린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치는 사람마다 소리가 다 달라요.
언제 끝나는 거예요? 연주 들으니까 어때?
진짜 잘하신다.
그치? 담배 땡기. 지금부터는 헥스와 쪼맹님의 시그니처를 어떻게 만들게 되었는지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헥스와 제일 깊고 연관된 분이 쪼맹님이시고 실제로 인도네시아 현지 공장에서 엄청 힘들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공장에다 직접 부탁도 드리고 기타도 몇 대씩 체크하고 일렉트로닉 파츠도 엄청 고민하시면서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기타도 몇 대씩 체크하면서 바꾸고 실제로 지금 이 기타는 쪼맹님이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기타고 프로토타입이 <laughs> 몇 대가 더 있다고 합니다. 가져온 기타는 쪼맹 커스텀을 이런 식으로 만들겠다라는 기타를 들고 오셨는데 상당히 좋았어요. 지금 현재 이 가격이 이 스펙을 만들 수 있는 기타 회사가 있나 싶을 정도로요. 지금은 쪼맹 시그니처 MK1이 나오는데 잘 팔리면 2, 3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소리가 진짜 하이엔드 소리만큼 진짜 좋아요. 제 지금 존서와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약간 기타에 대한 비유를 하자면 기타 안에 앰프가 복스, 펜더, 마샬 3개가 있는 그런 기타? 그래서 이거 기타는 직접 쳐봐야 됩니다. 자세한 건 헥스 기타 채널에서 공개한다고 하고요. 이야기 들어보니 진짜 정말 고생 많이 하셨더라고요. 지금 촬영하는 건 헥스 수출 모델과 이제 곧 나올 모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인트로에서도 나왔던 뒤지게 못생겨의 주인공들입니다. 실제로 이번 디자인 굉장히 잘 만들었고요. 헥스의 아이덴티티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건 저 텔레캐스터 시리즈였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앰프에 물리면 솔직히 톤만 잘 맞추면 좋은 소리가 나오는데 기타에서 나오는 생 울림은 정말 잘 만든 기타에서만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에 기타에서 이게 다 느껴졌어요.
와, 진짜 이번에 헥스 진짜 잘 만들었다. 그리고 저 흰색 기타가 이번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도 엄청 좋다고 특히 마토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마토의 기타 실력 한번 보고 가시죠. 그리고 핵과장님이 헥스가 해외에선 힐스로 바뀐 이유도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사실인데 저희가 헥스죠.
예. 예.
근데 저희가 글로벌 브랜드를 런칭을 했어요. 한 2년 전에.
예.
그게 힐스예요.
음.
헥스 인스트루먼트 랩스 힐스라고 말을 갖다 붙여가지고.
음. 음. 예, 제가 있는 거 다 갖다 때려 박았네요.
어쨌든 왜냐하면 미국에 진출을 하려고 했는데 헥스로 진출을 못 하는 거예요.
오, 왜요?
악기류의 트레이드 마크를 야마하가 상표를 등록을 해놔가지고 헥스 rack으로 드럼 스탠드를 육각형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이거 문제의 소지가 있으니 안전하게 가야 됩니다 해가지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힐스로 가게 됐고, 그래서 headless 라인업으로 지금까지 수출을 해오고 있고요.
아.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약간 headless 라인업을 힐스로 인지도를 해외에 지금 꽤 많이 쌓고 있어요.
아, 네네네.
그렇게 하는 김에 한국에서도 headless 라인업을 힐스로 좀 소개하자 앞으로.
음. 아, 저는 아까 약간 비하인드가 있었지만 헥스가 헤드를 못 만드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이거는 뭐 팩트니까.
네, 네.
그래가지고 예. 때리지 말고요. 저희 좀 가주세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구상만 하고 있는 건데 기존에 있는 이 기타 헤드를 또각 하고 headless가 됐다.
네. 네. 네.
난 이런 약간 웃긴 밈적인 스토리텔링을 넣어서 사은품을 하나 개발을 해야 되나, 옛날 헤드로 키링을 만들어야 되나.
아. 아, 약간. 아. 그거 좋다.
Headless를 사면 아 원래는 여기에 머리가 붙어 있었어 이러면서 키링을 같이 보여주는 거예요.
네. 네. 이거 너무 좋다. 오.
어쨌든 지금 망상 중.
아, 그래요?
망상 중.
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괜찮은
예, 저 같은 광대가 느끼기에는 이 생각이 너무 좋아요. 나는 진짜 지금. 2층에도 지금 있어요? 어쿠스틱 기타가?
기타가 있어요.
아, 그래요?
3층도 재밌는 게 있어요. 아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예.
조촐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요.
와, 대박이다.
근데 좀 희한한 친구가 한 명 있을 겁니다.
여기 중에서 희한한 친구.
일단 한번 관찰해 보시죠. 희한한 친구가 있을 겁니다.
난 모르겠는데? 이 네 대 중에서요?
네.
희한한 친구. 근데 어쿠스틱 기타는 헤드 잘 만드는 걸로 유명한데.
지금 보고 계시는 그 친구가 희한한 친구입니다.
아, 이 친구예요? 아, 그래요?
잘 보시면.
뭐가 희한하다는 거지?
자, 일단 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일단 multi-scale 어쿠스틱 기타예요.
Oh, shit! Oh, shit! 이게 뭐고?
삐딱한 친구예요.
이게 뭐? 오.
태생이 삐딱한 친구.
이 새끼, 너 똑바로 앉아? 야, 마토야, 니거 기타 여기 있다.
아, 보셨어요?
와, 백프렛이다! 와, Multiscale!
헥스예요? 젠트 통기타? <laughs>
여러분 보셨죠? 이거 정신병이라 봐봐, 벌써부터 디드랍. 진짜 별의별 거 다 하시네요, 진짜. 아, 근데 이렇게 만드신 의도가 뭐예요?
의도요?
네.
약간 그 뭐죠? 어떤 타겟층 저격인 거죠.
어떤,
그러니까 이게 절대 저희는 생각하기로 와 이게 엄청 베스트셀러가 돼서 막 하루 종일 막 이거 포장하고 주문 나가고 그런 기타는 아닌데 남들이 하지 않았던 영역을 선점을 하면은 그게 사실은 개척이고
네. 아, 그니까 옛날에 망했던 깁슨의 로봇 기타처럼.
이렇게 마토의 연주를 들어보다가 핵과장님이 또 신기한 기능을 보여주신다고 해서 봤거든요.
뭐 약간 이런 느낌?
우와. 아, 일단 좀 정신없게 촬영을 했는데 지금 기타 소리랑 섞여가지고 자막이 제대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런 자리를 갖게 해주신 헥스 관계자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자리도 마련해주신 이제 그랩더 기타님들에게도 정말 감사드리고, 일단 제가 한번 쭉 둘러봤는데 저는 요즘 기타 시장이 헥스가 나오기 전 그리고 나온 후 이렇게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스테인리스 fret이라는 것도 대중화를 시킨 게 저한테는 헥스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파격적이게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도 헥스가 제일 먼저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평소에 좀 뵙고 싶었던 이제 쪼맹님이라든지 라이넬라님, 우리 베이시 누나도 보고, 일단 이런 자리가 있다는 거에 대해 정말로 좋았어요. 일단 그 유튜브로 보던 분들을 실제로 뵙게 되니까 너무나도 신기하고, 그리고 헥스 신제품 일단 전체적으로 다 만져봤는데 안에 헥스 기타 좋아졌네. <laughs> 아, 생각해도 되게 좋은데? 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그 약간 헥스가 저가형을 만들다 보니까 약간 기대하는 시선이 좀 낮아지는 건 좀 사실이거든요. 뭐 제가 감히 그런 평가를 할 것도 아닌데 그냥 여긴 내 개인적인 생각을 하는 곳이니까 시선을 좀 낮게 바라보고 헥스를 봤는데 넥감도 좋고 그 다음에 일단 기타 쳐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광고에서도 말하는데 기타를 생으로 칠 때 그 바디에서 나는 울림이 있거든요. 그걸 어떻게 저렇게 잘 구현해냈지? 어쨌든 오늘 헥스 탐방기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락스타규짱이었습니다. 뿅!
Headless의 쉐입이 보시기에 어떠신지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안 때린다고 약속해요.
그건 장담 못할 수. 근데 편하게 진짜 말씀해 주세요. 왜냐면 저희 모든 의견을 지금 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진짜요?
네네.
제가 저거를 직접 만져보고 냄새까지 맡아봤거든요?
네. 네네.
존나 못생겼어요.